건설 현장에서 안전규칙을 지키지 않아 자야에게 호되게 혼난 우리의 윤택 씨. 등목을 하며 건설 현장의 고단함을 풀고 있던 도중 건설인은 한 통의 문자를 받고 어디론가 황급히 달려가는데요. 과연 무슨 일인 걸까요?
모든 근로자분들 근로자 휴게실로 모두 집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폭염 경보 발령입니다. 일하시는 근로자분들께서는 근로자 휴게실에 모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폭염경보 문자였군요. 건설 현장에서는 폭염경보가 발령되면 안전을 위해 일정 시간의 휴식을 취한다고 합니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 저쪽으로 들어가세요.
바쁘게 움직이던 건설 현장에도 점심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이고, 이게 웬 콩국수입니까?
호세과 점장님이 특별히 윤택 씨 오신다고 준비해 주신 겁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게 힘들 때는, 예, 이 단백질 콩. 이거 뭐 거의 뭐 소고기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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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시원한. 어, 이거 뭐예요?
제가 원래 콩국수에 넣어 먹는 건데 비법입니다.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음?
산삼입니다. 산삼.
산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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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삼이라 생각하시고 맛있게 드십시오.
산삼은 아닌 것 같은데? 아유, 좋아요. 뭐든 어떻습니까?
예, 예, 예,
먹는 거죠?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얼른 먹어봐요. 맛이 너무 궁금해요.
아이고, 시원하다. 야.
윤택 씨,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에요?
음.
예.
어, 저도 좀 줘요.
맛있습니까?
어우, 예.
도라지 넣으니까 좀 어떻습니까?
아, 도라지예요?
<laughs> 예.
아유, 뭐, 도라지 먹었다고 산삼이 먹었습니까?
예.
어. 아유, 좋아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음.
열심히 일을 하고 난 뒤라 평소보다 더 맛있게 먹는 것 같은데요. 아, 아 배고프다. 건설인, 왜 이렇게 못 드세요?
아니, 도라지 좀 팍팍 드시지 잘 왜 안 드세요? 이거 저 도라지 처음 먹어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 건설인 표정이 왜 이러죠? 정말 도라지 처음 넣어서 먹어보시는 건 아니죠?
어, 많이 드세요.
<laughs>
<laughs> 아, 좀 의심스럽긴 하지만 한낮에 폭염까지 날려버릴 시원한 점심시간인 건 확실해 보입니다.
시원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우, 진짜 맛있게 드신 것 같은데요.
아, 아, 예.
진짜 맛있게 드신 것 같은데요.
아, 아, 예, 그래요?
<laughs> 예, 맛있게.
아, 도시락을 왜 뺏어가요?
예.
근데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어요.
예.
아니 왜 이렇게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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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우리가 시스템 비계 위에도 올라가 보셨듯이 위험 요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오피스텔 현장 다닐 때 보면 그 시스템 비계가 제대로 차려져 있지도 않고 개인 보호구, 안전장구를 차지 않아서 사고 나는 것을 직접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현장만큼은 절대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점검하고 교육하고 그러는 겁니다.
네. 아하.
그래서 제가 안전, 안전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 이유라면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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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만 번 삼백만 번 해도 괜찮습니다.
네.
안전!
안전!
<laughs> 근데 뭐 이렇게 사실은 이런 데서는 뭐 굳이 이런 거 안 써도 되는 거 아닙니까?
항상 이 타워가 돌기 때문에 자재라든지 부자재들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안전모는 필수 안전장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 그래요. 사실 좀 습관화하면 별거 아닌데, 그죠?
예, 예, 예.
자꾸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한 거죠. 그죠? 이거, 이거, 이런 거.
예.
불편하단 말이죠, 사실은.
불편해도 이게 생명을 지켜주는 제일 간단한 수단입니다.
네. 아, 그래요?
위험할 때 걸면 됩니다, 고리를. 예.
아, 위험하면 그냥 딱 걸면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내가 매달려 어디서 떨어지진 않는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딱 떨어질 것 같으면 옆 사람한테도 걸어도, 걸고 걸고 걸어도 다 살 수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그건 아니고요.
아니에요?
구조물에 거셔야만 힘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laughs>
윤택 씨, 잘 이해했죠?
예.
아니 근데 저 신발도 이게 왜 이렇게 딱딱한 거예요, 이거?
예.
네.
보시다시피 건설 현장에 위험한 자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떨어지셨을 때 여기 철심이 박혀 있기 때문에 발 보호하라고 보호가 있는 겁니다.
어? 오. 팔 봐봐요.
예.
진짜 안 아프네.
안 아프시죠?
어? 아, 윤택 씨 왜 그래요? 안 아프다면서요. <laughs> 아이, 그만해요.
작업 발판 잠깐 말씀드리면 시스템 비계가 왜 중요하냐면,
네. 비계요?
아, 윤택 씨 뭐 하는 거예요? 아, 정말.
아, 이 비계 말고 조금 전에 봤던 석재 작업할 때 발판인데, 예, 시스템 비계가 곧 생명의 발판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발판을 비계라고 그래요? 네. 아, 생명과 무조건 직결이 되는군요.
예,
오.
윤택 씨, 잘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사실 안전하게 한다고 하지만 위험한 요소들이 각지에 널려 있는 것들이 제 눈에도 보이더군요.
예, 예.
그러니까 하나라도 이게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게 바로 안전인 것 같습니다. 야, 안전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배우는 것 같습니다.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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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전!
안전, 안전!
가시죠.
안전구호가 이제 입에 붙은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저랑도 해줘요. 안전!
아이고, 오늘 덕분에 저 안전에 대해서 아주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저는 도시로 가야 돼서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선글라스 주고 가셔야죠. 어, 엄청 비싼 건데. <laughs> 안녕히 가세요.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장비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닌 자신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고 내일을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하는 가죽입니다.